아니 이거 오늘 대통령님이 왜 이렇게 늦으시지요? 응?
대통령님 나오십니다.
아, 이제 오시는구만. 응.
아, 아 죄송합니다. 좀 늦었습니다. 늦었습니다.
아,
아, 오는데 그 길을 다 막아놔가지고 차가 못 가고 이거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어? 어? 아니 누가 대통령님 가시는 길을 막습니까?
총리님이요.
어, 내가?
의전한답시고 길 다 막아놨더만 총리님 십이 초 간다고 다 칠 분을 기다렸어요.
음, 행여나 이걸 또 무슨 어? 황제 의전이니 뭐니 이렇게 생각하시나 본데, 저는 국무총리이자 권한대행으로서 그에 준하는 예우를 받은 것뿐입니다. 음.
어, 그래요?
네.
아이고, 제가 차도 막히고 해서 음. 오다가 이거 사왔거든요.
어?
따끈따끈한 반성문이에요.
붕어빵
예. 앉아서 쓰세요.
반송문.
십이 초 안에 쓰세요. 자, 다 앉으시고 저기 현안 보고 시작들 하시죠.
음.
네, 법률부 장관 홍현호입니다.
아, 포청천 장관님, 예, 말씀하시죠.
아, 네. 이번에 선거법 개정을 놓고 여야가 말이 정말 많습니다.
선거법이 왜요?
아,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많은 나라에서 십팔 세 청소년들에게 투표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청소년들에게 투표권을 주자, 이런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저 준비 참 잘했지요? 쓰담쓰담.
그거 말이에요. 그거 두루뭉술하게 의견이 아주 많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 얼마나 원하고 있는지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와서 이성적으로 말할 수 있었어야죠.
아니, 이걸 뭘 이성적으로 얘기를 합니까?
그렇게 감정적으로 말하지 마시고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이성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라고요.
저기 장관님, 좀 조용히 좀 부탁드립니다.
아, 누군데 자꾸 끼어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 나이가 들어서 이 심장이 약했는데도 우리 대통령님이 부르셔서 제가 이 자리에 억지로 나왔습니다.
아, 예. 근데 저 누구세요?
모릅니다.
뭐?
아, 저, 아니, 모른다고요?
모릅니다.
어?
아니, 앞에 명패가 있는데?
아, 이제 보니까 제가 완전히 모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뭐야?
아유 저, 아유, 아유, 아유 저 어르신 사퇴하세요!
아,
아, 자, 그러니까 지금 십팔 세 청소년들에게도 이 투표권을 주자 이 얘기잖아요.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제 얘기 좀 들어보십시오. 예? 십팔 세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예? 아직 가치관도 성립되지 않은 나이에 그 정치대에서 뭘 한다고 투표권을 줘? 줘봤자 그 엄마 아빠 찍으라는 사람 찍는다고. 예? 고삼 때는 그냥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큰 사람 돼야 될 거 아니야. 나봐!
큰 사람 됐잖아.
여러분, 왜 청소년들이 가치관이 정립이 안 돼 있을 거라고 속단하시는 거예요? 청소년들이 정치 참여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직접 물어보고 다수결로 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 다수결 그거 아주 위험한 겁니다.
그게 민주주의잖아요.
예? 그 다수결 때문에 소크라테스랑 예수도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어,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 위험한 다수결로 하지 말고 제가 독단적으로 총리님을 해임시킬게요.
음, 음, 어? 어? 어, 나 이대로 해임이라고?
아, 이대로 해임은 아니죠. 반성문 쓰고 나서 해임이에요.
음, 어, 반성.
봤어요, 이거? 아, 그리고 말이에요, 그 요즘 티비 보니까 그 뭐 법인세인가 그것 때문에 좀 막 쌈박질하고 난리가 났던데 그거 뭐 어떻게 된 겁니까?
응?
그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조경제부 장관 이현정입니다.
아, 경리 누나, 예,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자영업자나 영세사업자에 비해 대기업이 너무 많은 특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법인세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응?
그 두루뭉술하게 그 뭐 뭐 특혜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특혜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와서 이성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어야죠.
제가 언제 이성적으로 얘기를 안 했...
제가 지금 싸우자는 게 아니에요. 그 일국의 장관이라는 사람이 말이에요. 수치도 못 외우면서 무슨 장관을 하겠다고 말이야. 어?
자, 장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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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그만 좀 하세요.
뭘 단두대예요, 단두대. 그만 그만해라 하지 마시고 제가 몇 번을 말하고 그만해야 되는지 정확한 수치를 가지고 말씀하시라고요.
자, 아, 알겠습니다. 제가 정확한 숫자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자, 일월 십오일부로 장관직에서 물러나세요.
제가 자제를 못했습니다. 그 저로 인해서 그 상처를 입으신 분들은 물론이고 불편하신 대통령님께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 장관님, 우리 사이에 무슨 사죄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사퇴하세요!
자, 자, 조용히 해봐. 뭐 말끝마다 사퇴를 하라 그래. 잠깐만 있어봐요. 예? 아니, 요즘 대기업들이 얼마나 힘든데 무슨 법인세 인상이라 이런 소리가 나와. 어? 이게 말이야, 툭 하면 임금 인상해달라, 툭 하면 청문회 나와라. 어? 요즘 그, 그 대기업 재벌들이 얼마나 힘들면 재벌 이 세, 삼 세들이 그렇게 술을 퍼먹고 괴로워하겠어. 어? 근데 또 이걸 뭐 난동부리다 이렇게 왜곡하고 말이야. 어? 재벌이 잘 돼야 국민들이 등 따시고 배부른 거야. 지금 재벌이 잘하고 있으니까 나봐! 등 따시고 배부르잖아.
그럼 이렇게 합시다. 법인세는 올리지 말고 대신 이 재벌들에게 재벌세를 거둘게요.
음. 어? 아니, 재벌세를 걷는다고요?
그러니까 재벌들에게 이 재벌세가 아니라 죄, 이 죄벌세를 걷는다고요.
어? 어, 죄?
보니까 뭐 운전기사 폭행, 비행기 난동, 주점에서의 갑질, 이런 잘못된 죄에 대한 벌과 함께 재벌세를 걷겠다 이 얘기입니다.
어.
그럼 저부터 그동안 잘못했던 걸 되새기면서 죄벌세를 내겠습니다.
이봐, 이봐.
예.
당신은 재벌이 아니잖아.
아유, 조용히 하세요.
아, 총리님, 대기업에서 돈 받은 거 폭로할 거예요.
뭘 조용히 해요? 당신은 블랙리스트 폭로할 거야.
다 폭로할 거예요.
당신들 재단 비리 싹 다 폭로할 겁니다.
자, 잠시만, 잠시만요.
다 폭...
지금 뭐 폭로하겠다 하시는데 폭로하시는 분들 빨간 경차 조심하시고요.
응? 어?
라면 드실 때 조심하시고요. 저 특히 북한산 조심하세요.
어? 어?
자, 그럼 전 이만.
아, 잠깐만. 근데 어디 가십니까?
아, 저 저기 태블릿 피씨 좀 구경하러 갑니다.
에? 태블릿 피씨?
새로 나왔대요.
어? 뭐가 또 새로 나와요? 아니, 대통령! 형! 어디 가세요? 자, 자, 이거 대통령님 오시기 전에 뭐 우리 커피라도 한잔 하고 있을까요? 제가 쏠게요. 어?
아니, 총리님이 웬일이십니까?
아이, 뭐 커피 한 잔 사는 거 가지고 가만 있어봐. 둘, 넷, 다섯, 가만 있어봐. 이만 원이면 되겠지. 어, 이만 원을 여기 이, 이만 원이 여기 여기 안 들어가나? 이만 원?
대통령님 나오십니다.
이만 원 들어. 어유 나오세요. 어유, 어유, 어유.
아, 예. 아, 늦었, 예, 늦었습니다, 늦었습니다.
아이고, 오셨습니까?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볼일 좀 보고 오느라.
아, 예, 대통령님. 저기 마침 커피 나왔는데 커피 한 잔 드시죠. 예.
어, 잘 마실게요.
예, 아, 자, 자, 예, 그냥 드시면은 옷에 튈 수 있으니까 저기 턱받이를,
예. 어, 턱받이를 뭘 또 이런 걸 다.
아니 이거를 제가 하고, 자, 이거 드시면 됩니다. 자, 조심해서 드시, 조심해서.
뭐야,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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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아, 됐어요, 됐습니다. 자, 앉으세요.
어? 뭐 아니야? 어?
예, 아.
아, 아, 참, 참, 참. 그래, 대통령님, 제가 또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요게 저기 <laughs> 태블릿 피씨인데 이게 S사에서 제공해 준 겁니다.
예.
아직 출시도 안 된 겁니다.
어, 근데 이걸 왜 저한테?
<laughs> 아, 긴밀하고 빠른 업무를 위해서 S사에서 제공한 거지요. 그리고 이게 혹시라도 나중에 유출될 때를 대비해서 백 퍼센트 완충을 하면 자동 폭파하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자레인지 돌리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저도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아유, 뭘 또 이런 거를.
반성문이에요. 예. 아, 저 그리고 저기 여기 계신 분 중에 그 외국 업무 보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네, 저 외교국제부 장관 홍현호입니다.
아니, 요즘 일본에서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하던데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무래도 이제 국제관계 측면에서 소녀상 설치가 바람직하지 않다. 이것이 이제 일반적 입장입니다.
소녀상이 뭐가 바람직하지 않은데요?
그게 이제 일본이랑 위안부 문제를 합의를 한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가
할머니들께서 합의에 동의를 했습니까?
그게 이제 그 일본에 있는 아베 총리가
그러니까 할머니들께서 동의를 했어요?
그게 이제 아베가 십억 엔을 보내서 이제 그 돈으로 할머니들을 위한 재단을 만들어.
아니, 할머니들이 동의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들께서 동의를 했냐고요?
아니요.
대체 어느 나라 장관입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가만히 들어보니까 안 되겠어. 이거 내가 일본에 직접 가서 어, 담판을 짓고 와야겠어요.
어,
내가 일본에 딱 가서 일단 스시 하나 먹고 그다음에 거기다 사케 하나 먹은 다음에 온천 가서 몸 좀 릴렉스 한번 시킨 다음에 내가 요지로 타코야키 이빠이 찍어 먹고 쇼 붙이고 오겠습니다.
어, 어, 일본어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좀 배웠거든.
자, 그럼 잘하시니까 반성문도 한번 일본어로 써보세요.
예. 음. 음.
그리고 하나 더.
어, 또 해?
이거는 저기 아베 총리 겁니다.
어?
가서 아베 총리한테도 반성문 받아오세요.
음.
음, 저 말이에요. 그렇게 그 외교 문제를 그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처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이성적으로 아베 총리에게 그 정확하게 항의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
음.
이걸로 아베 총리를 만나서 이성적으로 대화 대화는 무슨 말이야!
어?
아베를 만나서 내가 맞짱을 뜰 거야. 내가 아주 그냥 내가 자 멱살을 막 흔들어 버릴 거야. 내가 아주 그냥 아베 만나기만 해봐. 내가 아주 그냥 아베 한번
어, 뭐, 뭐, 뭐야, 이거 다, 아, 정말.
장, 장관님, 잠깐 잠시만.
만나봐. 내가 아주 그냥.
장, 뭐야, 자, 장관님.
뭐 이렇게 던져, 이거?
너무 감정적이세요.
제가 화가 나서 자제를 못했습니다.
참, 정말.
자, 그러면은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도 일본에 십억 엔 주고 야스쿠니 신사 철거하라고 하세요.
어?
그게 우리의 일반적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태원 장관님, 아베 총리랑 같이 사퇴하세요!
예. 네, 자, 진정들 하시고, 자, 그럼 계속해서 현안 보고하시죠.
예, 창조경제부 장관 이현정입니다.
아, 네, 경리 누나, 예, 말씀하세요.
예, 어, 제가 각부 장관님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제발 예산 좀 아껴 쓰세요. 국가 재정이 많이 어렵습니다.
저기요, 이 다른 부서들은 예산을 쓰지만 우리 법률부는 예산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포청천 장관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 작년 우리 경찰이 교통범칙금으로 무려 이천억 원을 걷어들였습니다. 예? 그 전 정부에 비해 제가 무려 세 배나, 세 배나 더 걷었습니다.
이거 지금 당신 뭐 하는 거야? 뭐 세 배를 더 갖고 이천억이었지? 당신 제정신이야? 더 걷었어야지, 더! 더 많이 걷었어야지. 어? 국가 재정을 살쪄야 될 거야. 국가 재정을 위해서라면 담배값, 소주값, 전기세, 뭐 수도세 전부 다 올려가지고 싹 국가 재정을 살찌우는 데 써야 될 거 아니야. 나 봐! 잔뜩 살찌우는 데 앞장섰잖아.
그거 말이에요. 그 모자란 세금을 국민들한테 뜯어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방금 주차 위반 딱지 뗐다고 해서 화가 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거 말이야! 잠깐 들고 가지고 말이야!
아이고, 정말.
딱지를 떼고 말이야!
아이고!
다 이거 단두대야, 이거 다!
어,
아이고, 뭐 하는
단두대야,
자, 자,
거야, 이거?
단두대!
잠시만, 뭐가 이렇게 날라다녀?
이게 뭐야?
잠깐, 자, 장관님, 너무 흥분하셨어요, 이거.
뭐야?
어, 참, 정말.
제가 화가 나서 자제를 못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말씀은 이 국민들이 법을 잘 지키게 하려면 계도가 아닌 범칙금을 많이 물려야 효과가 있다는 말씀입니까?
아이, 더 때려도 돼. 돈 앞에 장사가 없어요.
아, 그러면 어떡하지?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음.
우리 장관님들도 법을 어기거나 잘못된 정책으로 나라에 해를 끼칠 경우 벌금을 내세요. 예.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블랙리스트 같은 걸 만든다거나 굴욕적인 외교를 한다던가 이상한 의전을 요구한다던가 불법적인 재단을 허락한다던가 기업에게 특혜를 준다던가 이럴 경우 십억 엔씩 벌금을 물게 하고 이태원 장관이랑 다 같이 일본으로 보내버리겠습니다.
어, 음, 아. 어.
자, 그럼 뭐 회의는 이쯤 하고 다들 식사나 하러 가시죠.
음? 아니, 이거 회의 한참 하다 갑자기 식사를 어디로 하러 갈까요?
저기 중국 요리 어때요? 중국 요리.
아이, 좋죠, 중국 요리.
평창에 아방궁이라고 기가 막힌 데가 있어요.
에? 어?
제가 거기 브이아이피거든요. 네, 가시죠.
어이, 좋습니다. 가시죠. <laughs> 음, 음. 이거 건빵 맛은 여전하구만. 음.
총리님, 군대 안 다녀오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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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상관 있어?
뭘?
여기는 더 이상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저는 억울해요. 어떻게 애들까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이게 뭐야?
대통령님 나오십니다.
아이고, 나오시는구나.
예, 아, 예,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아, 참.
아이고, 앉으시죠, 앉으시죠.
앉으세요. 예, 서 계셔.
예.
아유,
<laughs>
아유, 저 근데 대통령님 왜 이렇게 힘이 없으십니까?
어?
도깨비가 끝났어요.
어?
드라마 보면서 혼자 밥 먹는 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아,
아, 그렇게 낙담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럴 것 같아서 제가 대통령님께 설맞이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요거 하나 쓰시죠.
어, 휴대폰이네요.
네.
대통령 전용폰에 있는데?
아이, 그 전용폰은 도청의 위험이 있어서 쓰면 안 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저도 하나 있는데 안심, 안심. <laughs> 어? 전화가 왔네, 딱 마침. 어. 안심. 여보세요?
예, 접니다.
어, 어쩐 일이세요?
반성문 쓰시라고요. 아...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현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저 근데 그, 그 외국일 담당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네, 저 외교국제부 장관 홍현호입니다.
아니, 요즘 이 외교관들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 겁니까? 아니, 대만에서 우리나라 국민이 성폭행 당했다고 전화로 도움 요청을 했더니 왜 밤에 전화했냐고 화냈다면서요?
아니, 대통령님, 저희만 잘못한 거 아니거든요. 경찰도 잘못했어요. 얼마 전에 한 아이가 학교 폭력을 당해서 일일이에 신고하니까 아니 글쎄 엄마한테 말하라 그랬대요.
음? 아주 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 이거 다 바꾸고 다 달라져야 됩니다. 예? 새해를 맞아서 저부터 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국무총리가 아니라 대통령 후보로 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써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제 지지율이 이렇게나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여기 점이 빠졌습니다.
<laughs> 어? 점?
이렇게.
그게 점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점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무슨 뜻이냐? 국민들도 변화를 원하고 있다, 이 뜻입니다. 예? 이 나라를 이끌어갈 큰 인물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저 보세요.
백팔십칠에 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큰 인물이 어디 있어요? 무게감도 딱 있잖아. 예? 내가 이 자리에 어울린단 말이야. 나 봐봐. 내 그림이 기가 막히다고 내가 됐으면.
어, 저, 아, 예, 예, 예.
근데 봐봐. 딱. 아, 잘 어울린다. 네.
예, 아직은 아니에요.
예, 어, 어, 죄송합니다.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죄송합니다. 예.
대통령이 뒤에 있는데.
아이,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총리님 정말 큰 사람이니까 네, 반성문도 큰 데다가 하나 쓰세요.
음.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언제 다 써?
예. 그럼 현안 보고 계속해서 하세요.
건강복지부 장관 이창호입니다. 이번에 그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가 많은데 그 기업 대표 당장 불러서 혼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옥 사장님 바빠요. 증거도 불충분하고 부르는 거 기각!
응?
그, 그 과자 사장님도 회사 돈 횡령해서 비자금 마련했다는데 그, 그분도 불러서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분 그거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 분을 불러서 뭐 하려는 거예요? 기각!
아니 그럼 그 저 외제차 중에 배출가스 조작 판매한 그 기업 대표도 불러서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폭 사장님도 안 돼요. 요즘에 차가 안 팔려가지고 기분도 안 좋으신 분을 뭐 자꾸 오라가라 해요. 기각!
자, 저 그럼 그, 그 말 주고 몇백억 퍼줘서 특혜 받은 사람, 그 사람은 확실히 불러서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각, 기각, 기각! 아니, 송곳으로 어쩔 줄 몰라가지고 대답도 제대로 못하시는 분을 말이에요. 리끌로 잘한 차도 모자랄 판에 뭘 자꾸 부른다는 거예요. 이거 다 기각이에요. 기각, 기각!
아니, 무슨 기업체 사장님들은 다 기각입니까?
이게 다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판단을 한 거지 기업체라고 봐준 게 절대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이천사백 원 미입금돼서 해고당한 버스 기사님도 있다던데.
그 법과 원칙에 따라서 판결이 난 거예요. 이거 뭐가 잘못됐어요? 자꾸 이런 식으로 저한테 의혹을 제기하시면 내가 다 이거 다!
또, 또, 또 시작해, 또 시작.
다 고소할 거야, 다 이거! 다 고소할 거야!
예,
또 시작해, 또.
고소할 거야!
아, 예, 예, 고소.
아이고, 정말.
알겠습니다. 고소 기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장관님 해임입니다.
아니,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는 거지요. 해임이라니요.
뭐라고요?
안 된다고요, 그거는.
아, 기각합니다.
아, 내 말 좀 들어보세요.
기각합니다.
아이, 저, 저, 저 대통령님 이제 그만하시고 저 법률부 장관님 그냥 사퇴하세요!
자, 자, 내 말 좀 들어봐요. 자, 이렇게 한심하게 하고 있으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느냐? 개헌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예? 이 국민투표로다가 법을 뜯어 고쳐가지고 어? 책임 총리제로 간 다음에 총리인 제가 기업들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국민 여러분들에게 아주 풍족스러운 삶을 책임지겠다 이겁니다. 날 보십시오. 풍족하다 못해 풍만하지 않습니까? 약간 글래머러스한 느낌도 있고.
아, 네, 그러면 우리 풍만한 총리님 뜻대로 국민투표를 붙이겠습니다.
아, 좋아. 됐어. 좋았어.
네, 우리 총리님 해임을 두고 국민투표를 할 거예요.
어? 어?
응, 싫어? 음. 그럼 반성문 쓰죠. 음. 자,
그러게 말이야, 무슨 갑자기 개헌 얘기를 해가지고 말이야.
그냥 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사퇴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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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들 좀 하세요.
얘기가 잘 안 되니까.
명절인데 이렇게 싸워야겠습니까? 음. 좋은 날이지 않습니까? 회의는 여기까지 하고 저 잠깐 친구 좀 만나러 갔다 올게요.
아니, 아니, 친구 누구를?
아, 예전에 여기서 민정수석했던 그 눈에서 레이저 나가는 친구 있어요.
아, 아, 그 친구를 왜?
다른 대통령 친구들은 전부 다 교도소에 있거든요.
어,
이제 그 친구만 남았습니다.
어, 아, 아유, 형, 형, 저기, 형, 잠깐만요.
가볼게요.
거예요.
잠깐만요.